completely clean this is the breast scan okay. mm -hmm. this is how you were august 2023 this is 25th of january Alright, I have That's a cute chemo card. <laughs> But now I'm on my way back home I hear the west winds calling I'm a name They're telling me to head your way Down your road and past your gates Keep your eyes on the horizon I was looking to belong And I'd already found my of course nee. you don't want to belong. I'm there before the setting sun for you to fall into my arms the place I call my home. I was looking to belong when <laughs> I already found my home for Gather Night only for days. They say the followers are guarded by. 소시지 다림질 좀 해보셨어요? 그렇지 이건 뭐야? 약간 찢어졌네. 네, 너옷다다 네, 감입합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못 네, 울 못했어. 다 네, 감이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 어떻게 화장을 안해도 아침에 이렇게 민낯이 아름다울 수 있는거지? <laughs> 어떻게 그런말을 하 <laughs> 사람들도 나한테 약간 이공적으로 생겼다고 하는데 응. 엄마가 진짜 이공적으로 생겼어 가방 좀가 가방 가지 I'm going to the cafe I bought last time. I bought a lot 그거 어게요 아, 사실 유방 엘마 라인 유방 엘마 라인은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검사예요. 너무 싫어. never give up kind of artists like me i don't give up everybody likes being an artist but they can't give up it always doesn't have to be perfect i <laughs> don't <laughs> 이제 병실에 아 이제 진료실에 들어왔고 옷을 갈아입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laughs> <laughs> 오늘은 피검사를 하러 왔어요. 옛날에는 항암을 할 때는 피검사를 2주에 한 번씩 해야 되는데. 항암 종료가 된 다음에는 피검사를 주일에한번 하고 있네요. 이게 저는 아주 좋습니다. 사실 진짜, 진짜 힘든 게, 사실 치료받는 건 여기 포트가 있으니까 포트 뽑는 게 정말 감편하거든요 근데 피 뽑는 게 진짜 많이 아파요. 너무 자주 뽑다 보면 혈관이 숨어버려서, 아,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피도 진짜 포트를 뽑으면 서 Has good taste. One more Oh Salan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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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Salania! 알렌데 지원아, 이제 기저귀 뗄까? 팬티 입을까? 응? 예스 어? yes? 응. 네. 사람아니에 공감해줘. 엄청 공감해줘. 아 그랬겠다. 많이. 응. 오늘 저 수술합니다. 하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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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 이 y e See you s o 너무, 너무 아파 e you s o o u Thank y o 색깔이 많이 연해졌어요. 여기 웨스민 출신 월마트 옆에 있는 그거 음. 그거. 걔 아저씨가 수딩 붉게 잘 찍더라. 지금 이거? 아. 보이아이 으이, 이 으이, 뽀뽀뽀뽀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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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이 으이, 이 으이, 이 으이, 이 으이, 이이 상류를 벗고 살잖아. 그지? 난좀더 아, 뭐 이렇게 경험하고, 더재신할수 뭐, 있는 그런 걸경험다고생각 뭐 <목소리도> 나는 몰랐는데, 암 사기가, 암이 없어졌다고 암 사기가 아닌 건 아니고, 음. 암 인기를 내려가는 게 아니고, 암 사기는 계속 암 사기. 뭔가 시원하진 않더라고 뭔지 알지? 막 음. 없어졌다! 음. 뭐 이게 음. 아니라 음. 언제든 이거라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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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사실 어쩌면 더내 어. 삶에 서 건강하게 지내게 될 수도 있어 네 없어졌다 이제 퇴치다 해방이다 이런거 이런 보다가 아, 이제부터 시작이다. 건강관리 응. 시작이다. 나는 이제, 그, 그런 게, 끝이다. 이러면은, 또 다른 것들에 대한 게 또, 시작이 있잖아. 그치만, 나는 이제 가는 길에, 조금씩 다듬어 가고, 좀 뭔가 좀 불편하면은, 좀, 키스가 나면은, 롯데빠로 이제, 하고, 이리 또, 이제 가는 거. 이렇게. Thank you.